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13일 금요일 넘치는우리교회 매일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 말씀은 예레미야 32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는 예레미야 이 사건이 일어난 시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시기가 좀 중요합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유다 왕 시드기야 왕 열째 해 곧 느부갓네살 18째 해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느부갓네살이 통치하던 해 10년, 아니 시드기야 왕이 통치하던 10년, 그리고 시드기야 왕이 통치하던 18년째 해라는 거죠. 이거를 역사적으로 나와 있는 이야기니까 쭉 거슬러 올라가면 연대를 계산할 수 있을 거잖아요. 우리는 못하는데 역사학자들은 아마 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 가지 이런 그런 자료들이 있을 테니까. 그 자료들을 보니까 이때가 언제냐면 BC 588년입니다. 시드기야 10년은 BC 588년인 거예요. 그럼 이스라엘이 언제 망했느냐? BC 586년에 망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스라엘이, 유다가 완전히 멸망하기 전 한 2년 전쯤에 있었던 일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때 당시 상황은 어땠는가? 바벨론의 이 느부갓네살 왕의 군대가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는 지금 그 감옥에 투옥된 상태였습니다. 여러분 딱 봐도 되게 분위기가 안 좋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우리는 다 알고 있지만 이스라엘의 멸망이 가까웠어요. 유다의 그 멸망이 가까웠고요. 또 그 상황에서 선지자는 지금 웬일인지 감옥에 갇혀 있는 거예요. 이런 되게 급박한 상황이거든요. 그럼 왜 바벨론의 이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예레미야는 감옥에 갇혀 있었느냐? 3절부터 5절까지 말씀에 보면 바벨론이 이길 것이다. 너희는 바벨론을 이길 수 없다. 이렇게 예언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들은 시드기야 왕이 좋아요, 나빠요? 싫죠. 엄청 싫죠. 그러니까 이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를 감옥에 투옥하게 된 겁니다. 예레미야 입장에서는 하나님이 이야기해 주신 말씀이고 하나님의 그 예언이니까 전했을 뿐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위대 뜰에 있는 감옥에 갇히게 된 예레미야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바벨론 군대는 쳐들어와요. 예레미야는 감옥에 갇혀 있어요. 우리는 알고 있지만 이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이제 2년 뒤면 나라가 완전히 멸망하게 될 겁니다. 시드기야는 아들들이 다 죽고 자신은 눈이 뽑힌 상태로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거예요. 이런 얘기들을 하니까 이 왕이었던 시드기야 입장에서 좋을 리가 없지 않겠습니까? 또 전쟁 중에 이렇게 예언을 하면 군사들과 백성들의 사기는 또 얼마나 떨어지겠습니까? 그러니까는 왕 입장에서 보면은 이렇게 예언하는 이 예레미야를 당연히 투옥할 수밖에 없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군사적인 정치적인 상황을 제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를 투옥했다라는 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겠다라는 얘기인 거거든요. 간혹가다 묵상을 하고 또 설교를 하고 뭐 저의 설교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설교를 듣더라도 어떤 내 귀에 거슬리는 말들이 있을 수 있어요. 내 마음을 찔리는 말이 있고 나를 아프게 하거나 힘들게 하는 말들이 있죠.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그 말을 쳐냅니까? 아니면 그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습니까? 저는 시드기야처럼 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사람이라고 저 스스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누군가 와서 저에게 꼭 필요한 이야기를 해준다거나 혹은 말씀이 나를 찌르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잘못한 것들을 지적했을 때 나는 이렇게 시드기야처럼 반응하지 않고 그 말씀 앞에 온전히 무릎 꿇고 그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면 저도 이 시드기야처럼 화부터 낼 것 같고 힘이 있다면 그 힘을 이용해서 나에게 그렇게 이야기한 사람한테 상당한 이 압력을 가할 것 같은 그런 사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 노력할 것이고요. 하나님 말씀이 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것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 위해 애쓰고 노력하는 삶, 그것이 신앙인의 자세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이렇게 포위되어져 있고 또 이렇게 그 감옥에 투옥되어 있는데 하나님께서 한편 보면 좀 엉뚱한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7절에 보면 보라 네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물을 권리가 내게 있느니라 하리라 하시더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나돗이라는 곳에 있는 땅이 있는데 그걸 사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파는 사람이 누구냐? 숙부 살롬의 아들 하나멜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친척이라는 거죠. 친척인 하나멜이 와서 이 예레미야에게 아나돗에 있는 밭을 좀 사라. 이 밭을 살 권리가 너에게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스라엘의 토지에 관한 이 관습을 좀 알아야 되는데요. 이스라엘이 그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오고 이렇게 땅을 나눠줬지 않습니까? 그 땅을 매매할 때는 반드시 자기 동족, 자기 지파에서만 매매가 가능했고요. 50년이 지나면 다시 그 땅을 돌려줘야 했습니다. 이런 그 법이요, 레위기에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땅은 그 사람의 생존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각 지파에 배분된 땅을 보존하기 위해서 다른 지파 사람에게는 땅을 못 팔게 되어져 있었고, 50년이 지난 다음에는 다시 돌려줘야 되는, 희년이 선포되어지면 다시 돌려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좀 생각해보면 웃기잖아요. 제가 아까 이 시간적, 시대적인 배경이 중요하다고 그랬는데 588년이에요. 586년이면 이제 나라가 멸망할 겁니다. 나라가 멸망하면 다 뺏기고 없는 거예요. 여러분, 있는 부동산도 팔아가지고 현금으로 가지고 있어야 될 때 아닙니까? 전쟁이 2년 뒤에 터져요. 나라가 다 멸망한다는 것을 예레미야는 이미 알고 그것 때문에 투옥된 사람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나라가 망했구나. 이제는 땅이 문제가 아니라 그 땅을 팔아서라도 내가 현금을 가지고 있어야지. 이렇게 생각해야 하는 것이 정상인데, 하나님께서 이 예레미야에게 하나멜이 가지고 있는 아나돗에 있는 땅을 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아나돗은 이 베냐민 지파에 속해 있는 땅이고요, 예레미야의 고향입니다. 그러니까 그 땅을 사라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얼마 뒤에 정말 이 하나멜이 와서 땅을 사라고 했는데 이 땅을 예레미야가 사요. 나라가 멸망할 것을 뻔히 알면서 삽니다. 사면서도 그냥 대충 나라가 멸망할 거니까 그냥 살게 뭐 이런 게 아니라 그 당시 지켜야 할 부동산 매매의 법칙을 온전하게 잘 지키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10절에 보면요. 증서를 써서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증서를 써요. 그걸 봉인을 합니다. 그리고 그 증인을 세우고요. 돈을 달아서 주는 겁니다. 은 17세겔이라고 얘기했거든요. 은 17세겔의 돈을 정당하게 지불을 하고 증서를 쓰고 증인을 세우고 봉인을 하고 그리고 그 증서의 증인과 봉인과 관리를 바룩이라는 사람에게 맡기게 됩니다. 이 바룩은요, 이 예레미야의 가장 친한 친구일 뿐만 아니라 비서로서의 역할도 했고요. 이 예레미야서를 예레미야에게서 대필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불러주면 바룩이 쓰는 거죠. 이런 일을 했던 사람이 바룩이거든요. 나중에 이 바룩은요, 예레미야와 함께 애굽으로까지 끌려가는 그런 사람이 됩니다. 어쨌든 이 가장 친한, 가장 믿을 만한 이 바룩에게 이 매매에 관한 모든 것들을 다 함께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증서는 바룩이 가지고 있게 되는 거죠. 증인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나라가 멸망할 거니까 내가 지금 감옥에 있으니까 얼렁뚱땅 대충대충 그냥 해버리자가 아니라 나라가 멸망할 것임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대금을 치르고 또 이런 법적인 절차를 다 밟는 이 예레미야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때로 우리도 친하다는 이유 때문에 그냥 대충대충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성경은 그걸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대충대충 어영부영 얼렁뚱땅 이렇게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바르고 정확하게 하라라는 것이죠. 교회를 운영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금융적인 것들을 하게 될 때가 있어요. 물론 뭐 제가 다 담당해서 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교회 대표가 제 이름으로 돼 있기 때문에 제가 뭔가 서류를 쓰고 서명을 하고 해야 될 때가 여러 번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항상 느끼는 건데, 아, 참 많이 쓴다. 뭐가 이렇게 복잡하냐. 이렇게 생각될 때가 많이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정당한 절차를 거치고 올바르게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좋을 때는 별 문제가 없는데 문제가 생길 때는 거기서부터 문제가 시작되는 거거든요. 그러니 오늘 믿는 우리가요, 얼렁뚱땅 대충대충 할 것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에서라도 바르고 올바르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오늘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이 예레미야가 밭을 사서 재산이 늘었구나, 이걸 알고 싶은 게 아니에요. 아니 도대체 왜 이 위기의 순간에 나라가 멸망해서 그 토지를 산 것이 아무 쓸데가 없을 건데 그걸 예레미야도 모르지 않은데 왜 밭을 샀을까? 이거죠, 이거. 이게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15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다시 사게 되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다시 산다라는 것은요, 값을 치른다는 거예요. 값을 치르고 회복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구원에 관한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은 다 빼앗긴 것 같고 땅도 쓸모없는 것 같지만 사람들이 다시 이곳에 돌아와서 이곳에서 농사도 짓고 집도 짓고 할 것이다라는 것을 알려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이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게 하신 겁니다. 이것이 쓸데없는 행동이 아니라 반드시 너희가 회복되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예레미야를 통해서 보여주신 퍼포먼스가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뭐라고 잘 얘기하냐면 망했다 이런 얘기 하거든요. 사망이라는 말도 자주 씁니다. 죽어서 망했다. 그런데 우리는 사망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뭐라고 불러요? 별세라고 하는 거죠. 또 다른 세상으로 간다라는 겁니다. 죽어서 망해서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하기 때문에 또 다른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들의 삶입니다. 전쟁이 나서 완전히 무너진 삶이 아니라 거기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하기 때문에 다시 살아나고 회복되어지는 삶, 그게 우리들의 삶이라는 것이죠. 다시 우리를 살게 하시고 다시 우리를 회복해 하시는 하나님을 오늘 이 말씀 통해서 보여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다 망했어, 이제 끝이야, 더 이상 소망이 없어 라고 느껴지시는 일들이 있으십니까? 그런 분들이 있다면 오늘 이 아나돗의 밭을 사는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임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뭘 그렇게까지 다 망하고 그렇게까지 다 멸망하고 이런 일은 없다 손 치더라도 내 마음이 <clears throat> 무너지고 내 마음이 일어날 수 없을 것 같은 상황 가운데라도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서 약속하고 계시는 겁니다.
무너지고 망한 것 같은 그 상황이 힘든 건 압니다. 저도 저라고 그런 일들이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분명한 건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걸 약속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도 그렇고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안 되고 망하고 끝난 것 같지만 여전히 우리를 다시 회복시킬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그 하나님을 붙잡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느부갓네살의 군대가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예레미야는 시위대 뜰에 있는 감옥에 갇혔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아나돗의 밭을 사게 됩니다. 다시 회복될 거라고, 다시 구원해 줄 거라는 그 말씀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다 망하고 다 끝나고 아무것도 되지 않을 것 같은 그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이 회복을 기억하며 다시 살아나게 하시고 다시 회복되게 하는 은혜를 구하오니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이 말씀 꼼꼼히 묵상하시면서요, 우리를 다시 회복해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